1월 16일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의 제목은 가장 좋은 치유법입니다. 가장 좋은 치유법. 성경 구절입니다. 예수께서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는 그리스도께서 희생당하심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등에 채찍을 맞으신 후 아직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때를 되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는 너희는 나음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마음에선 당신의 치유가 그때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성경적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것은 우리 스스로가 그냥 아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보장이 되어 있는 것, 그리하여 우리의 소유가 되어 있는 것을 알 때 그게 가장 좋은 치유법입니다. 그것을 알 때 우리는 완전한 치유와 완전한 해방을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사탄이 우리에게 병을 갖다 주려고 기를 쓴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놈을 향하여 간단히 웃어 넘기면 됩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은 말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당신은 치유를 받을 것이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채찍이 가해졌을 때 당신은 치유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에서는 우리가 이미 치유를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치유를 받을 것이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치유를 받을 것이다. 앞으로 나에게 치유가 될 것이다 가 아니라 우리는 이미 치유를 받은 존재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예수님께서 채찍에 40대의 매를 맞으실 때에 그 순간이 곧 지금의 육체의 질병 가운데 있는 그 질병의 치유를 만들어가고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곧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치유에 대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고백할 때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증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닌 나는 믿음의 말을 통하여 또한 믿음의 확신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을 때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담대히 믿고 나아갈 때 동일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큰 소리로 고백하게 함께 봅니다. 나는 2000년 전 예수님의 등에 채찍이 가해졌을 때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치유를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이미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우리 전도 폭발 내용입니다. 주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사람들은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구원받는 것이 이렇게 쉽단 말인가? 이런 질문을 예상하시고 하나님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믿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비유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과 자녀를 낳아서 기르는 것과 너무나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과 내가 자녀를 낳아서 기르는 것, 그것을 같이 비유하고 유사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 믿음과 이 말씀들을 통하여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나의 생각과 내 마음의 중심과 내 입술의 말과 행동을 일치시켜 나가는 그와 같은 훈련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실 때 삶의 놀라운 전진과 성장이 따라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또한 기도를 통하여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